안녕하세요. 동서해TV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그냥 레온이 하고 싶어서 레온을 플레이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그럼 바로 갈게요.
너는 안녕.
자, 가볼게요.
Let's go!
자, 버즈.
Not fair!
상자 아무도 없나? 오케이, 그럼 내꺼. 8비트? 괜찮. 응, 다 내꺼.
Time to brawl!
아, 근데 센터 몇 개 가면 티밍 안 받아줄 수도 있는데. 아, 티밍이다.
Time to brawl!
티밍. 아, 죽일 것 같아, 제가. 아, 그랬으면 근데 타라의 진짜 게일 형님. 우리 조금씩 궁 채울까, 얘들아?
Not fair!
궁 채워! 빨리! 넌 궁 안 채워? 알았어.
Time to brawl! Cockroach! Time to brawl! I always get my mark.
꿀렁, 꿀렁. 내 너무 나가면 안 되니까.
Time to brawl!
조금 줄게요. 불쌍한 척 해보지만 잘 가.
I always get my mark. Time to brawl! Cockroach!
뭐야. 아, 크로우 저거.
Time to brawl!
잘가. 아니, 버즈를 때린다고? 버즈 때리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 잠깐만. 아, 까비. 잘 피했는데. 가보겠습니다. 큐브가 아래도 없고 뭐 이런
Not fair!
안 될 거야?
Time to brawl!
그럼 진이 3방 저한테 쏴도 안 죽어요.
Time to brawl!
저는 2방만 쏘면 죽고요. 그래서 배신하는 힘으로 0.000.
Time to brawl! Time to brawl! Wowza!
와우! 좀 똑같은. 아, 모티스. 자,
Time to brawl!
모티스.
Not fair! Woohoo!
그리고 뭐지?
Time to brawl! No way!
내가 너네 다 죽여버려. 정말 죽여버려. 1억이야 진짜?
Not fair!
아,
Player one, get ready. Not fair! Oh dear, oh dear.
아니, 얘네 뭘 하면서 들어오기 싫어요. 아, 브록 때문에 내가 배신당해갖고 죽은 거 아니야.
어? 근데 왜 갑자기 또?
Yeah! Time to brawl!
와, 배신당하는 줄? 배신 노이로제.
Not fair!
저거
Time to brawl! Time to brawl!
저 레온이랑 내가 best friend.
Time to brawl! Not fair! No! Time for trouble.
니네가 지금 지고 있는데 왜 있지?
Not fair!
야, 우리 왕팬을 죽여?
Don't make me get Nita! No way! Not fair!
나 그렇게 좀 하는데 또? 나한텐 안 돼. 하나도 안 맞고.
Time for trouble.
야, 잠깐만. 야, 그렇게 좀
Not fair!
나이스. 이거 어디서 있어?
Time to brawl!
나도 잘 가.
Time to brawl! Time to brawl!
응? 너 죽었니? 잘 가.
Yeah!
와, 2등 좋습니다.
Let's go!
한 판만 더 하고 끊을게요.
You can do it!
오, 스튜.
Time to brawl!
어디서 레온한테 공격을 덕분에 3개 고맙다.
Leon in the lead.
우리 티밍 해주는 게 맞잖아.
Time to brawl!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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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얘네?
Don't make me get neat. Not fair!
아니, 왜 다 난 배신인 거냐고. 난 왜 맨날 배신당해?
Untouchable. Time to brawl! Time to brawl!
아니, 새끼 왜 이렇게 많지? 새끼 소리가,
Time to brawl!
새끼가 5명, 아까 걔까지 합치면 6명이야. 하나, 둘, 셋, 넷, 다,
Untouchable. Not fair!
지금 다 티밍이야. 근데 지금 약한 애들은 배신당했어. 근데 얘가 배신 대단하네?
Time to brawl!
또 배신하네. 또 배신하네. 또 배신하고 또 이렇게. 아니, 아무도 없다니까, 얘들아.
Time to brawl! Yes! Not fair! Woohoo!
배신자는 없어. 나무 때렸다고 배신 당하는
Not fair! Don't make me get Nita.
아니, 이걸 이기려고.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